네, 안녕하세요. 엄마 면회 왔습니다. 오늘 엄마 생일이에요. 오늘은 어머니 생일. 올해 몇 살입니까?
음. 근데 세 살.
구십삼? 구십삼?
세 살.
구십세 살. 네, 구십세 살 생일. 구십세 살이니까 세 개만 꽂겠습니다. 구십은 빼고 세 살만. 네, 불 붙여주세요.
여기 사진기야?
네, 구십세 살. 아유, 오늘은 잘 걸, 또 걸어 다니십니다, 우리 어머니께서. 네. 좀 좋아졌네요, 이제.
이제 한잠 잤어요.
잤어?
어.
잘했네.
한잠 이렇게 정신 바짝 나서.
음, 토요일은 면회가 안 된답니다. 저녁에만 면회된대요.
네, 근데 어제 면이 잘 되나?
음. 자, 오늘 생일이 구십삼, 연세가 구십삼입니다. 자, 노래 부를까요? 자, 생일 축하합니다.
왜 그래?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엄마의 생일 축하합니다. 꺼야지, 엄마. 호 해주세요. <laughs> 아,
작년에 꽃을 네 번이나 가져왔어.
아, 그래서?
가져서 아이고 꽃이 또 왔네.
음, 음, 잘했습니다.
그래서 아이고 보자지 않소.
백 살 채웁시다.
아버느라고요. 뭐 이렇게 이게 됐어.
잘했습니다.
그것도 사가지고 올라가. 아이고 꽃은 사랑스럽다.
음, 잘했어요, 잘했어. <laughs> 일단 이거는 저기 같이 먹어요. 잘라서. 알았죠?
나도 먼저 먹.
아, 먼저 먹고 조금 잘라 드려야지. 좋아진 것 같습니까? 잘 걸어 다니는데? 집에서 걷듯이 걷네. 응? 집에서 걸어 다니듯이 다녀.
아이고 저 죽고 좀 한참 자고 난 거야.
요 조금만 여기만 좀.
어제 못 걸겠더라.
어. 생일이니까 <laughs> 손주한테 받아 먹겠다고 입 딱 벌리는 우리 엄마네. 아, 이거 잘했습니다. 자, 여기 옆에다 놔.
어허허.
어. 음, 옆에다 놔. 줘. 음.
잘했습니다.
아들인지 박선원이.
아유, 다 컸지.
야야, 이거 중친데.
서른이야, 서른. 어.
야가 진짜 제일 큰 것 같다. 이거.
얘는 크지.
네?
얘는 크지, 너.
군대 간다 해서 나 그래서 그니까 뭐 군대를 가나 곧좀 조금 조금
자, 빠이빠이.
아버지 아버지 아버지
엄마 미안해. 오늘 생일. 구십세 번째 생일.
나도
네?
물러하는
이거요?
저기다 덮어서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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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거 초콜릿. 예, 초콜릿.
음. 앉아, 이제. 음. 그만.
내가 하도
음.
그랬더니 만나 이야기하던 그 사람이
어, 파리가 돌아다니네, 여기. 초콜릿이야. 음. 맛있는가? 달달하지?
안 그랬으면
그래, 그래.
내가 돼가지고 자꾸 집에 있더니
음. 자꾸 그랬어?
내가
어, 오늘 뭐 운동 다녀?
급해.
음.
아버지가 서울댕기지도 같이 살 뺐죠.
음.
뭐 그러자 나도 참. 어, 그만 만만치 않게 사는 거니.
응.
그래서 내가 가라. 딱 들어오자마자 가래 가래 가라. 그래 피도서 가서 나 그런 어머니 거만 한다 그러니까 무조건 가라 내가 울고 있어.
에휴, 아버지 왜 그런지 몰라.
싹 아버지가 쫓으지 뭐.
싹 다.
같이 보는 그래서 아버지 쫓고 쌀면이 있는 것도 아버지가 쫓고.
그래도 뭐 전화하니까
응.
뭔 그 간병하는 사람 있잖아. 음. 어끼냐 그러던데.
응.
막내요 그랬더니 어끼냐?
응. 웃기냐.
어, 내가 누나야. 이랬는데 뭔 누나인 줄 알아.
그건 누나지.
음.
그건 이제 쌀면이 큰 누나 맞아.
어. 친척이야?
그다음에 할머니 손질 살잖아. 쌀미 할머니 아재 우리 집 댕기잖아.
어. 어. 알아.
그 집 딸이거든.
어, 그래?
그래서 그래서 그 집 딸이 그때는 매화네 집, 니 도깨비는 모르나?
몰라.
매화네 집에 귀신 오는 거.
몰라.
매화는 짓고 아주 정서를 보면 똑같아.
어. 그래? 매화는 집에?
매화네 집에 할머니 환갑이잖아.
어.
할머니 환갑인데 친구첩도 치워먹고 또 저기 어, 맘, 음, 또 저기 그 집 뭐냐 만복이라고 할머니 그 외손지 딸, 그 외손지 미국 간 고모 아들이 손자가
어. 들어봐, 니네. 귀신 얘기야. 응. 어. 응.
그때 또 오고 그래가지고 그게 저보다가 또 오고 가니.
그,
우리는 또 할머니가 또 외에서 은경이 아버지가 또 환갑인데 고시하고 싸워가지고 가잖아.
어.
저 삐져서 가니까 따라갔단 말이야. 고모가 알레 던지고 그래 응, 저기 은경이가 사십이라 하더라. 저때 와가지고 작년에 다 그래서 사십 년.
어.
근데 쌀매고 신우하고 둘 다 내가 은경이가 없고 이제 내려 찾 내려가네.
어.
그 울었다 외숙모도 내려어도 내려 들었다 그러고 너희 집 밭을 내가 소리해. 난 하면 소리 나대. 그리고 지내가려고 못 들은 척 내가 그 아들 가다가 팩 떨어져.
어.
가서 팩 떨어져. 그리고 쭉 올랐지.
어. 그 빈집인데?
빈집이.
아, 귀신이 울어?
무슨 하나 죽었지. 지집어야 또 열네 살 먹은 하나 죽었지. 자, 저, 저, 그냥 죽더라.
아, 터가 안 좋았구만.
저 바로 태웠잖아, 그냥. 태우고 나니까 안 그러. 그리고 음. 여기는 천국에 먼저 있던 사람이 그리고 다들 아버지 다들 네 여자로 왔네. 응.
자, 이렇게 보내줘야지. 한 번 더. One more. 됐습니다.
그거 저 저희하고 저희 신랑하고 와서 그걸 찍더라 그냥. 그래서 막 넣어놨는데 어디 갔나 몰라.
초이 신랑?
그거 주잡 나라 다 무슨 되지. 딴 거 사느라. 요 와서 자꾸 미쳐서 그래.
그때 저기 쌀 매년에 요양사가 거래 해가지고 그 저기 그건 가서는 할배 앞으로 돌려도 나하고 그러면서 이래. 막가저 요양사 나한테는 아주 잘했지만
음.
그리고 그 양반 저기 그게 뭐냐 장부자
음.
장부자가 영양제 그 사만 원짜리 갖고 와요. 갖다 놔주던데 아버지도 나가지고 잘 떠 아주 아주 잘 떠요. 얘는 서울병원에 있어서 날 안다는
누가?
장부자가.
아.
내가 저기 아프면 그 서울병원에 가서 물리치료하고 이랬거든.
음.
어. 이러고도 아프면 그 이층 안 물리치. 장부자 날 안돼. 지금 아줌마 저저 그 누나고 누나는 금요일날 와.
음.
금요일
그럼 몇 살이야?
나이 많어.
많아.
그, 그건 내서
나를 나로 태어나. 억기냐? 이래.
어, 어깨 어깨 하도 하도 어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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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르는 사람 없어서 내가 하도 어깨 다녔어.
<laughs> 네, 이렇게 하도 억기라 그래. 응.
내가 저기하고 보라고 했어. 거기서 그래서 아 그게 어깨라고 거기다
내가 누나야 그러더라. 누나가 누군지 내가.
누나 날 깨먹었어.
음. 제, 지, 저기, 저기, 진기 아저씨가 저기 고구마 캐지 말라 그랬다는데 서리 맞아서 캐라고.
왜?
안 달다고.
네. 서리 원래 맞으려 하면 캐. 서리 맞으면 안 된다고. 맞으려 하면 캔다. 서리 안 맞아야 되냐 하면 캐.
아니 그러니까 지금 내려가서 캐는 게 맞아. 누가 서리 맞을 때 내려가 누가 내려가 캐.
또, 또 하나 하면 추석 열흘 만에 서리 와.
벌써 시월 달이야.
시월이 어제 추석 세고 열흘 만에 서리 온다고.
열흘 만에 서리가 와?
캐. 응.
그럼 캐야지 또.
캔다고.
그지?
응.
내려가 캐. 요번에 내려가서 다 캐야지.
많이 캐가라 하더란다.
고구마.
영숙이 많이 캐가라.
어, 웬일이야. 기분이 한껏 좋았구만.
그래서
주문진으로 해서 한 바퀴 돌아서.
고향도 갔다 온다. 삼촌도 잘 되고
아.
말도 잘 듣지. 남거기서 캐듯이 뭐지지 뭐. 그러니까
아, 아버지한테 한마디 하게. 왜? 응? 아버지 할 얘기 한마디를 해야지. 카메라 여기 보고.
내가 전화 안 한대.
응. 오늘 명, 올 명절은 못 내려가니 잘 애들 후달구지 말고 잘 해주셔. 이렇게 한마디 해.
그래서 나와?
아.
영감 올해는 손자들도 가고 별로 그저 손자 보러 가는데 마음을 주의해야지. 그렇게 아무렇게 하는 게 아니야. 어른이 점잖아야지. 요번엔 잘해요. 그래 저 딸치. 그, 그게 뭐여? 실수잖아. 잘하라고. 나는 보고 사랑을 해야지 사람이 딸치. 그러면 일하는데 일이 문제인가? 또 손주 며느리인데 어떻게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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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을 안 하고 그래는 하리야. 할별스러운 정신을 해.
음.
맞지?
잘했어.
잘글들 정신이 돼.
그렇지.
주말까지 어머니는 네 아재.
어.
가면 할아버지가 나가라. 아이고 애미 왔나? 안말 애미 왔나? 얼른 들어오게. 얼른 들어오게. 앉아서 엄마에게 그래 이야기하고 아주 가고 가다가 오면 들리고 들리네. 그 노인들 방 거야. 너 아버지는 왜 나이 그만큼 먹은 게 그 호식이 대하고 저 그날 대하고 둘이서 하나는 회장이잖아 둘 다. 노인회장 쩔쩔 입고선데 찰밥을 찌고 진부에서 전부 진부 탄 사람이 진부 장가 따서 먹을 찰밥을 찌고 거기다 가는 여섯 가지 해가지고 보러 왔더라고. 싸가지고 왔다. 밥을 뿌려 뿌려 먹더니 이런 왜 그 이불 또 뭐하나? 아유, 아유 뭘 또 따가지고 왔어. 아이고야 잘 먹여서 잘 가요 이렇게. 일단 밥을 뿌려 뿌려 먹고 졸졸 간 뒤에 이제 뭘 가져 미친년들. <laughs> 밥을 한 그릇만 가져왔네. 어이 미친년 이러잖아. 둘이 먹고는 남았는데 감정 그리는 것도 안 해.
이제 나이가 많으니까 아유 왔느냐 방말 해도 돼.
음.
그래 처지겠다. 대체 생활 만날 건네 건네 일미라지 삼색기 일 큰놈. 난그 친할아버지처럼 그리 나를 사랑하고 보면 지갑도 내주고 갖다 신고 보게 이리 반말. 딸처럼 하면 좋잖아. 왜 그렇게 못하고 뭐 지금은 정청년이야.
음.
동네 어른이지.
음.
그렇잖아. 동네 어른이지. 이렇게 혼자 밥을 보라고 아줌 딱 해주겠네.
음.
응.
혹시 아버지는 내려간다 그러니 기다리느라고 좋아서 기다리느라고 그렇지.
응. 잘 됐을게요. 너무 큰다고 두 번이나 약을 치던데.
가서 고구마 캐고 그리고 올게. 그 발에 발리는 약하고 갖고 오라고?
발에 바른 약이 저기 병에 그, 그 텔레비는데 내, 내 썼는데 그 화장품인데 그럼 발에 바른다고 써놨어.
응. 응. 응.
저는 안 써봤어.
음.
그러니까 한 병 그 다음에
음.
그러면서 시던 봤으면 그것도 가져가래.
음. 알았어.
또 해야
음.
싸우는데 한 가지 더 시겠어. 호, 거기 호기가 있거든.
음.
호기 일본 있잖아. 일본 말, 일본 글이더라.
음.
호기는 자꾸 했거든.
음. 응.
곧장 그 주머니 호기 줄이고 있더라고.
응.
바꿔야 돼.
응.
내가 어제 며칠 했는데 이건 바꾸던데.
아, 그렇지.
어, 그, 그, 그냥 거기는 그거 좀 이따 바꿔달라고. 영수가 진짜 그래서 영수랑 바꿔달라 하라고.
응.
바꿔 끼웠더라. 바꿔 끼워. 나를 이 호흡이 잘 안 된대.
응.
그래서 그 한다 하니까 해지니까 어디서 쓰기는지 세게 가지고 가니까 왔던데 와서 같이 써서 같이 들어가서 가지고 시계놓고.
응. 잘했어. 평소에 잘하는 거야.
응?
잘해.
얼마나 잘하지.
계란만큼 잘하는 거지.
그래 그냥 그래.
그래. 복이지 뭐 복이야. 응?
응.
그지?
그까지 그 여와를 무슨 개를 개를 믿던 그러는 게 이걸 형 신경 쓰지 마.
아이, 어째 알아서 하는 거지. 지 알아서.
내가 잘하면 못하던 형제 산소가 절이나 한번 하고 그러면 돼. 이래 신경 쓰지 마.
그래야.
아, 그런 되지 뭐.
저기 갑기가 형 집이 좀 내려가 있어 그랬더라. 한 집에 아버지 때문에 싫어. 어머니만 있으면 가가지고 있겠네. 아버지 때문에. 근데 왜들 아가 세 살째 그렇지 여름까지 간다고. 내가 어제 해지 엄마 보고서. 저는 삐지면 가잖아.
음.
가면 저, 저 작은 애비 돌 차 데리러 오나. 돌도 보면 가 온나 그러면 이제 가 데려오면 그래. 자기들 벌초하느라 이제 우리 아빠 벌초했잖아. 근데 배고프다고 빵을 가져갔어요. 요양사가. 빵을 가지고 안 먹지. 안 먹었어. 그다음 한 몇 대가 저기 경자가 돼지고기 넣고 두부 좀 넣고 찌개를 맛있게 해서 오빠 먹으라. 오빠가 잘 먹으니 한 대접에서 밥 말아 먹는 거야. 어디가 먹겠나? 그 빵도 안 먹었대 아버지 깨라고. 아버지 께는 안 먹는다. 아버지 그 빵 안 먹는지 안 먹는지 아나? 누가 못 말려 그거는. 내가 어제 있을 때 예편짜리 일어났는데 어머니 아유
그래.
속상하네 그것도.
아무튼 푹 쉬고 있어. 우리는 내일 아침에.
나 저기 어머니도 지어져 있어야 내. 또 그렇게 우울증이라서 눈을 꾹 감고 자꾸 비킨대요. 도깨비가 비킨대. 뒤를 이래 본데
응. 오케이. <laughs>
이런 저를 본다는 거.
그건 뭐 어쩔 수 없지 뭐.
이제 밥을 이제 약을 먹으면 안 그렇고
잘 쉬어야지. 응.
그렇다고.
그래.
그런데 우리 집 그 세면 달지, 니 떨어진 다리 세면 다리.
음. 음.
거기로 오면 그 그전 떼집이 뭐 그 내 그러잖아.
뭐.
그거 무섭대.
왜?
그러니까 들어와 가지고 우리 도자와 자든지 임자와 자면 안 비킨대. 그냥 안 비켜.
어.
편안하게 잠이 자는데.
음.
그래.
에이, 약 먹고 쉬어야지.
그거 어찌 못해.
음.
내, 내가 니, 니가 나 때문에 신경 더 쓰는구나.
엄마, 엄마는 자.
그랬더니 거기 간다 했대. 어머니가 집에 가있으면 어머니가 더 한지 들었는데 저때서 빨리 뒤에서 오시려고 하는데 애미를 못 보면 마음이 불안하대요.
음. 음.
웃더나 하고 이제 재미 애미는 있어야 한다.
별짓 다 있어. 그치, 좀 당당하지 못했어. 먹는 것도 해지 이제야 먹여. 지 봐봐 안 해볼래. 지 고쳐. 아이 배고프면 주는더니 이제 그지 이게.
푹 쉬고 있어, 엄마. 알았지? 우리 내일 내려갔다 올게. 약 가지고 올게. 내려가서 전화할게. 어디 있나 찾아가고 가서 고구마,
뭐 자, 그, 두 눈에 두 넣었던데 거기서
고구마도 캐고. 알았지?
비 온다.
비 올라 그래.
추석날 저녁에는 달 햇빛 다 보고 저거 사오는.
가자 이제. 할머니 들어간다고 얘기해야 돼.
나 나한테 저거 들어가고 니는 이거 저저 저거 있고.
그래. 어, 데려가라. 음. 아니야, 그 할머니 데리러 와.
응.
응?
이렇게.
음. 아, 어머니 집으로 결정이에요? 응. 응. 앞에 보고 조심. 응. 음. 음. 아, 올려드릴게요.
내가 저녁에
어, 좀 세워드릴게요, 어머니.
나 육백일 호 가 있을게요.
네, 어머니 우리 좀 올라갈까? 밑에 받쳐드릴게요. 하나, 둘, 으차. 응. 어머니, 침대 좀 세워드릴게요.
여기서 지쳐서 호주 꽂아놓네. 뭐 저거 세워
알았어요. 우리 간다. 어떻게 내려.
이것도 어때 통통해서 마누라가 잘 걷었나? <laughs> 어떻게 통통해서.
마누라 잘 보여줘. 그래. 쉬어요. 명절 갔다 와서 올라올게.
응.
케이크는 여기 잘라가 줘. 사람들 먹으라 그래. 여기.
이거 가는데 그 사, 그거 주고 가. 저쪽에 그 저기 아, 그 삼 번데.
왜?
여기서 삼 번인가 어디 여기 여기서 나가다 하고 가나?
아니, 아, 그러니까 그 오면 줘.
응.
얘기하고 갈게. 알았지? 응. 갔다 와서 봅시다. 명절 가, 집에 가서 쉬고 올라오세요.
응,
어. 또 사진 찍어갖고 그리고 와서 보여줄게. 알았지?
응.
응. <laughs> 푹 쉬어, 푹 쉬어. 알았지?
그래서 주려고.
응. 티비 보고.
티비가 제가 지고
왜?
왜 티비를 제가 보니까 그 체조
켜졌어?
케이비씨 무슨 참 먼저 이건 하는 게 대통령 이건 내보다 아유 대통령 가면 완전히 잘 지다 그중에
됐지? 응.
이래서 저랬어.
응. 됐다?
돈 친척에서 저 나한테 전지 어제
음, 그래?
백구십 백 줬다고.
그래. 걱정하지 말고, 신경 쓰지 말고, 잘 하고 있어. 명절 잘 세고 올게. 갔다 와서 봐요. 응? 알았지? 티비 보고 있어. 간다. 응, 갔다 올게.
갈게요.
응. 시골 갔다가 약 가,
가져가도록 생각해요. <laughs>
약 챙겨갖고 올게. 응.
여기 케이크 있어요.
응.
엄마만 조금 잘라드릴게요. 그냥 그냥 드세요. 드세요. 아니, 아니, 드세요. 드세요. 상관없어요.
네, 알겠습니다.
드세요, 그냥. 예, 예.
안녕히 가세요.